이산 확률 변수 x의 활, 활, 이산 확률 변수 x의 확률 질량 함수가 다음과 같이 나와 있을 때 이 십사 엑스 플러스 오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문제인데요. 이산 확률 변수에서는 확률 질량 함수 자체가 뭐라고 했다? 확률이라고 했다. 자, 그러면 x가 일일 때 일을 대입해보면 확률은 칠분의 삼이 되고 이를 대입하면 칠분의 이, 삼을 대입하면 칠분의 일, 사일 때는 영, 오일 때는 칠분의 일. 확률의 합은 일이 되죠. 자, 이때요. 먼저 이 x의 평균을 구해봐야 되는데 이 x는 분모는 칠이니까요. 이제 이렇게 곱하죠. 삼 곱하면 사, 삼, 영, 오 이렇게 되고 칠분의 칠, 삼, 칠분의 십오. 이게 x의 평균입니다. x의 평균일 때 이 십사 엑스 플러스 오의 값을 구하여라. 이건 어떻게 한다? x의 평균 이 엑스에다가 십사를 곱하고 오를 더한다. 십사 곱하기 칠분의 십오 플러스 오가 되어서 이렇게 곱하면 삼십. 답은 삼십오가 됩니다.